네?
어?
어? 뭐죠?
네.
예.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어, 저희가 원래는 무대 인사를 보통 막공 때쯤에 막공 인사로 무대 인사를 하고는 하는데 오늘은 특별하게 여러분들을 환영한다는 의미에서 웰컴 무대 인사를 준비했습니다.
그렇죠. 예. 아, 네. 어.
네, 어, 기분이 어떠세요?
저는 아직 뭐 눈물이 마르지 않은 채로 이렇게 웰컴을 하는데 좀 웰컴은 좀 이렇게 좀 텐션이 좋은 상태로 해야 되는.
아, 네네네. 네. 아니요, 어, 눈물 나는 웰컴도 있잖아요.
아, 그런가요?
그럼요, 그럼요.
네.
기뻐서.
여러분 웰컴.
그럼요, 기뻐서.
웰컴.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한 분씩 번갈아 가면서 관객 여러분들께 웰컴 인사 좀 드려볼까요?
네. 아,
예.
먼저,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오늘 크리스 역을 했던 김방언입니다. 어, 정말, 아, 감사합니다. 억지로 치신 거 아니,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어, 우선 이렇게 웰컴 인사를 하게 됐네요. 저희가 참 긴 시간을 달려왔어요. 저희 배우들, 뭐 스태프분들, 다 창작진분들 꽤나 긴 시간 우리가 함께하면서 많은 고민과 이런 것들 하면서 길었지?
굉장히 길었나 보네.
어, 어, 짧은 게 어딨어.
<laughs>
근데 <laughs> 잠깐만, 나 무슨 얘기 하려고 했지?
아, 미안해.
아니야, 나 어디까지 얘기했어? 이름 얘기했어?
아, 예, 얘기했어요.
아, 이름 얘기했어?
네.
어, 예. 그래서 이렇게 인사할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열심히 달려왔는데. 아, 일단 제가 맡은 크리스 역을 하면서 어, 참 제가 많이 했던 생각들이 뭐 제가 이렇게 용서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판단을 할 수 있는 또 역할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 참 말의 무게와 어떤 행동에 따르는 참 책임감, 그게 어떻게 파장이 돼서 또 어떻게 영향을 다른 사람에 줄지에 대한 고민들 되게 많이 했고, 또 우리 작품 안에 너무 많은 관계들도 있고 너무 많은 질문들이 있어요. 근데 참 요즘 이렇게 뉴스만 키면 너무 안 좋은 소식들이 많은 것 같아서 너무, 예, 마음이 안 좋은데 빨리 더 아름다운 세상이 됐으면 좋겠고 더 많이 웃을 일이 많았으면 좋겠고, 예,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종종 <clears throat> 보이에이 또 찾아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네, 다음으로 저희 아버지.
그래요.
어, 아니, 아니 아버지가 아니죠.
아, 예, 아버지.
안녕하십니까. 예, 테리 역을 맡은 황만익이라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오랜만에 소극장 뮤지컬을 어, 복귀했는데요.
음, 음.
어, 이 보이에이라는 작품을 처음 만나서 테리라는 역할을 맡았을 때 정말 연습 과정 중에도 참 힘들었었어요. 이 역할이 아, 굳이 이렇게까지 관계를 맺어야 되나 라고 하면서 어, 연출하고도 많이 부딪혔었고, 근데 그 서사가 어, 이렇게 풀어나가다 보니까 음, 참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우리 나온 이 보이에이에 있는 캐릭터들이 전부 다 아픔을 다 하나씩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 아픔을 어떻게든 묻어두고 다시 새로운 삶을 좀 나아가 보려는 그러한 목적인데, 어, 결국에는 솔직히 아시다시피 저희들이 그 뜻을 다 이루지 못하고, 음, 결국에는 아니요, 그렇지 않죠.
어, 스포하시는 건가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음, 결국엔 외로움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저희들이 살아가는데 누구나 다 마음속에는 아픔 한 가지씩들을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과거를 끄집어내고 싶지 않을 때도 있는데 때로는 그게 표면으로 올라왔을 때 과연 어떻게 할까 라고 했을 때 저희들이 똑같은 그런 상처를 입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상처를 누군가를 좀 보듬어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어, 그 부분들이 여러분들인 것 같습니다. 저희 보이의 아픔이나 외로움을 여러분들이 채워주시면 저희들 더 열심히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작품으로 어, 여러분들께 계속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말하는데 다 여기만 찍으시면 저도 좀 찍어주세요.
많이 찍어주세요.
<laughs> 예, 예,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그 외로움을 좀 채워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네, 어, 사실 웰컴 인사.
제가 먼저 말하면 안 되나요?
어, 아, 그러실래요?
말을 너무 잘해서 부담돼요, 저는.
<laughs> 무슨 말이에요?
아니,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마지막에 하시는 게, 어? 마지막에 하는 게 이게 맞아요. 네.
해보세요.
네, 고마워.
해보시죠. <laughs>
어, 저는 누구시죠?
누가 오셨는지 너무 잘 알겠는데요.
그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오늘 페어가 제일 연장장 페어예요, 저기.
아, 형 교복 입고 있는데.
아, 그래요? 오늘, 아, 그렇구나.
그런가? 어.
<laughs>
네, 네, 함성 감사드리고요.
네네.
아, 제가 이 뮤직, 제가 여태까지 했던 작품들 중에서 가장 많은 논쟁과 가장 많은 수정과 그리고 여러 의견들과 또 배우들끼리 굉장히 많은 얘기들 정말 많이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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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연출님과 또 조연출님과 막 이런 굉장히 괴롭기도 했지만 이런 작품이 올라가니까 또 애정이 너무 넘치고 더 잘하고 싶고 뭔가 소중한데 무대에서는 괴롭고 뭔가 여러 가지 굉장히 복합적인 감정이 많이 느껴지는 작품인데, 아, 이런 엄청난 감정들을 여러분들께 또 전달해 드리는 게 저희의 그런 뭐 숙명이잖아요.
음.
그래서 아, 좀 제대로 전달하고자 더 열심히 했던 것 같고, 아직은 부족하지만 좀 막공 때까지는 더, 어, 이런 제가 느끼고 표현하고 싶었던 걸 더 전달할 수 있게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좀 극이 어둡기도 하지만 어둡기만 한 것 같지는, 어둡기만 한가요? <laughs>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작품이라서 너무 좋았고, 또 무엇보다도 같이 한 이 스태프들이랑 또 배우들이 나, 저는 또 너무 너무 좋아서 이게 뭐 그냥 <laughs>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무엇보다도 오늘 이렇게 와주신 관객분들께 정말 너무 사랑하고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항상 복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너무 부담되는데
야, 말을 왜 이렇게 잘해?
어, 나, 나도 놀랐어. 원래, 원래 이렇게까지 못하는데.
<laughs>
배우? 어.
어, 오늘, 예, 오늘뿐이야.
새로운 능력을 발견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네, 창작 초연의 또 기쁨에 함께하신 것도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작품을 선택하기까지 되게 많은 용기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또 창작 초연이라는 어떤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어떤 <laughs> 고통스러운 과정들을 겪어야 된다라는 두려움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어, 굉장히 또 용기가 필요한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대본을 받고 또 우리가 연습실에서 그런 이야기들을 나눴지만 결국 이 이야기는 용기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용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지는 아마 저보다도 공연을 보신 여러분들이 더 많이 느끼고 더 많이 이해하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 정말 용기 내서 이 작품 만들고 용기 내서 이 무대 위에 서 있는데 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더 많은 용기로 용기에 대한 이야기들을 세상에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예.
그래서 어, 비록 작은 공연이고 또 작은 이야기일 수 있지만 저희가 하는 이 이야기들이 세상을 조금 더 용기 있게 만드는 어떤 한 작은 변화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바람으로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 그 길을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 용기의 과정에 또 이해와 용서의 과정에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네, 간절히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많이 재밌다고 네, 소문도 내주시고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소름 돋는데. 어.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하고 네, 마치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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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안녕. 안녕. 좀 부끄러워요.
용기 있게.
요 용기 내자. 안녕.
어,
어, 네.
멋있어요.
아. <laughs>
어.